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 영상이고요. 또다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었기 때문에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종목이 어떻게 앞으로 흘러갈지 전부 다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매수 타점이 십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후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줬었고요. 자, 영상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자, 중요한 가격대와 관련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십만 원, 정확히는 구만 팔천구백칠십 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거래량이 실린 이 장대 양봉의 저점, 저점을 현재 구간에서 지켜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매수 시그널이 나온 상황은 아니지만 이 가격 기준으로 매수 맥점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자, 앞으로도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계속해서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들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월 시장 상황이 좀 어려웠었죠. 최근에는 이스라엘 공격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 국내 증시, 가상화폐 시장까지 다 크게 타격을 받았었고요. 자, 그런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차피 시장은요, 돌고 돕니다. 자, 그리고 많이 빠지면 빠질수록 반등이 강하게 나와줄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절대로 그냥 끝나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공포에 질려서 남들 투매할 때 냉정하게 어디까지 시장이 하락할지 판단을 하고서 대비를 해서 매수 시점 잘 잡게 되면은 정말 크게 수익이 돌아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절대 흔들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비트코인 에스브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에스브이에 대해서 핵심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일단 비트코인 에스브이 말고도 다른 이름의 비트코인이 붙어있는 코인들, 비트코인 캐시라던가 비트코인 골드, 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있죠. 이런 종류의 코인들은요, 비트코인에서 하드 포크가 된 코인들입니다. 자, 이 포크라는 건요, 우리가 식사할 때 쓰는 포크에서 유래된 게 맞는데요. 기존의 소스 코드를 가지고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개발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히 독립된 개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기존 버전보다 업그레이드가 된 시스템을 갖춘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런 문제점들, 느린 전송 속도, 데이터 용량 크기, 뭐 이런 문제점들을 개선을 해서 독립적으로 탄생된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생겨난 코인이 바로 이 비트코인 캐시고요. 두 번째로 하드 포크돼서 생겨난 코인이 비트코인 에스브이입니다. 세 번째는 비트코인 골드가 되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올라가게 되면은 비트코인 에스브이, 골드, 캐시 모두 따라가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이 비트코인의 현재 흐름, 현재 위치를 봐야 되겠죠. 자, 모든 코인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올해 삼월 초중반까지 상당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다가 현재는 그 흐름이 많이 바뀐 상황이 되었는데요. 자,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이 그동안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횡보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뭐 금리라던가 이스라엘 전쟁, 자, 이런 것들은 큰 의미는 없다라고 봅니다. 자, 알에스아이 수치를 통해서 현재 종목의 과열 여부를 판단하는데 보시면 삼월에는 구십삼을 넘어섰습니다. 이때 팔십 이상이면은 과열인데 상당히 크게 과열이 되었었고요. 다행히도 지금은 과열에서 벗어난 상황이 됐습니다. 자, 수치로는 현재 칠십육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상승 파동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되고요. 비트코인 상승 파동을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 보면 지난 상승 삼 파죠 이때. 자, 구월에 저점부터 올해 일월까지 고점까지 상승률이 구십사 퍼센트가 되고요. 자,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대략 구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즉 비트코인의 상승 삼 파와 상승 오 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이제는 단순 조정 구간에 들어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때도 보시게 되면 단순 조정 구간을 거쳐서 강하게 폭발을 했죠. 자, 똑같습니다. 결국에는 조정받다가 어느 순간 되면은 강하게 들어 올릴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 분석을 통해서 단기 대응 방안 전부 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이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비트코인 에스브이 흐름 보시게 되면 자, 육십만 원대에서부터 이만 원대까지 굉장히 크게 떨어진 코인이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던 몇 안 되는 코인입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이 거래량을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이때와는 완전하게 다른 엄청난 수준의 거래량이 터지고 있죠. 즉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엄청난 돈이 들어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제가 늘 항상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죠. 우리는 고래 사냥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생긴 세력들, 자, 조막손 세력이라고 하죠. 자, 이런 조막손 세력에 개입한 그런 코인들은 별 볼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무조건 패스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에는요, 고래도 있고 참치도 있고 쏘가리, 메기, 뭐 멸치 다 있단 말이죠. 자, 그 중에서 우리는 뭘 잡아야 된다? 자, 고래만 잡으면 됩니다.
병원에서 잡는 고래 말고요. 자, 그런 면에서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고래 개입이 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현 시점에 주가의 위치는요, 저점 대비해서는 좀 올라온 상황이긴 하지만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일 년에 굉장히 크게 상승해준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은 반드시 지켜보시면서 매수 타점 잡아볼 만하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강조드리고 있죠. 그리고 앞으로 아무리 강하게 간다고 하더라도 이 매수 타점을 제대로 못 잡게 되면은 종목이 이런 식으로 흔들릴 때 홀더분들의 멘탈도 흔들리면서 수익을 제대로 못 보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확히 현 시점, 현 구간에 대한 분석이 필요한데요. 자, 현재 가격의 위치가 그래서 무릎인지 머리인지 어깨인지 알아야 되고, 파동상 현재 위치는 어디인지 다 파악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일월까지 엘리어트 파동상 일, 이, 삼, 사, 오, 팔을 끝마쳤습니다. 그 후에는 하락 삼 파가 나와줬죠. 자, 하락 삼 파 나온 후에는 다시 한번 상승 빔이 나와줬는데 시장 하락이 동반되면서 예외적인 흐름으로 좀 진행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다시 한번 하락 삼 파가 이어지고 있고요. 자, 하락 삼 파도 다시 한번 끝났죠. 끝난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지금은 모두 다 리셋이 됐고요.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시점, 즉 다시 한번 상승으로 진행될 수 있는 그런 시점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죠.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결국에 지난 반등도요, 주봉상 볼린저 밴드 이 중심선에서 반등을 해줬었고요. 자, 볼린저 밴드 설정 안 하신 분들은 반드시 설정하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가격 라인이죠. 팔만 구천 원 이 라인을 쭉 그어 보시면은 당연히 올해의 전저점 라인입니다. 이 엄청난 하락 속에서도 이 라인이 깨끗하게 손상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는 것은 이 라인은 지켜내겠다라는 흐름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 기준으로 다시 한번 종목을 살려낼 수가 있다라고 보고요. 여기서 매수 맥점의 신호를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 이제부터 매수 관점으로 진행해 볼 만하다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일봉으로 보시면 더욱더 확실한데요. 올해 일월에 눌렀다가 지켜줬었던 자, 이 자리죠. 이 가격 라인을 쭉 그어 보시면은 이때도 그렇고요. 현재까지도 연결이 돼서 자, 계속해서 지켜주는 상황이 명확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말과도 비슷하게 좀 전개가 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종목에 꼭 집중하셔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면 이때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삼각 수렴되면서 크게 터져줬죠. 현재 구간도 다시 한번 삼각 수렴이 진행되고 살짝 잠잠하다가 다시 한번 강한 흐름 기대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십일월에도 그렇고 십이월에도 그렇고요. 올해 내내 찍는 종목이고요.
계속해서 매수 맥점의 타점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